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요즘 사회가 어수선하고 장바구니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정말 먹고 살기 어려운 팍팍한 세상이 되었는데요. 자, 반가운 소식입니다. 내가 어렵고 절박할 때 생계비 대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일 퍼센트 초저금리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생계비 대부 요건을 대폭 완화했고 저리로 융자를 해드립니다. 급전이 필요할 때는 사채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것을 최대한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가 팔천억 원 규모 추가 민생 대책을 취약계층 지원 확대 방안을 발표한 데 이어서 관련해서 취약계층에 대한 재정지원 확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여기에 생계비 대부 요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발표자료 엑기스만 살펴보면 근로자 지원에서 취약 근로자 생계 안정을 위한 금융지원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생활안정자금 금리를 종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인하하고 자금 공급 규모를 이천이백사십일억 원으로 팔월부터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의료비, 부양가족 장례비, 필-, 생활 필수 자금을 장기 저리로 융자를 해주는데 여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관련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요. 신용등급 및 소득이 낮아도 제도권 금융지원이 어려운 근로자 지원을 위해서 근로자햇살론 규모를 일 점 삼 조까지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농협, 수협, 신협, 새마을금고 등에서 취급하는 서민금융진흥원의 보증부 대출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표로 정리를 해보면은 생활안정자금은 일평균 소득 삼 인 가구 중위 소득이 육십육 퍼센트 이하고요. 최대 지원 한도는 이천만 원, 일 퍼센트 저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근로자 햇살론의 경우 최대 이천만 원 한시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또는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업자 지원 강화인데요. 어, 장기 직업훈련 중인 실업자의 생계 안정을 위해서 생계비 대부 요건을 완화해서 수혜 대상을 일만 이천 명으로 팔월부터 확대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월평균 가구 소득이 중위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하로 확대가 됩니다. 자, 지원 한도 및 적용금리는 가구당 일천만 원이고 일 퍼센트 저리를 적용합니다. 전일제 교육 위주의 국가기관 전략산업훈련 참가자에 대해 훈련 장려금 단가를 어, 이십만 원까지 팔월부터 한시, 어, 인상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저소득층, 취약계층 실업자 지원, 직업훈련 생계비, 대출 한도, 적용금리, 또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직업훈련 생계비 대출 접수기간은 연중 수시 접수를 하는데요. 근로복지공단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신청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청인 주소지 관할 근로복지공단 상담을 하시면 되고요. 대상자 선정은 접수일로부터 칠 일 이내 어, 선정합니다. 직업훈련 생계비 대출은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한 건데요. 대부 신청서 접수, 그 인터넷 또는 방문을 통해서 하게 되고요. 그러면 구비 서류를 제출하시면 소속기관 담당자가 확인을 합니다. 담당자가 최종 확인 및 적격을 결정하면 신용보증서 발행 및 통보가 이루어지고, 대출 실행은 대부 결, 결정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 신청자가 직접 인터넷 뱅킹으로 실행하시면 되는 이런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실업자 지원은 공문을 보고 계신데요. 직업훈련 생계비 대출은 소득요건과 대부 대상이 정해져 있는데, 소득요건은 모든 가구원 합산 소득이 가구별 기준 중위소득의 팔십 퍼센트 이하일 것, 또 팔월 이후에는 한시적으로 백 퍼센트로 운영이 돼서 대상자가 더 확대된다는 점 꼭 챙기시기 바라고요. 그동안 어, 안타깝게 이 조건에 안 맞아서 못 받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대부 대상은 실업자, 비정규직, 무급휴직자, 자영업자인 피보험자가 대상입니다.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대상 훈련 알아보겠습니다. 직업능력개발, 계좌제, 국가기관, 전략산업직 직종훈련 등이 대상인데요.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등 고용보험법에 의해 지원되는 훈련과정이 그 대상 훈련입니다. 자, 건설근로자 공제에서 건설 일용 근로자의 기능 향상을 위하여 실시하는 훈련, 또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 제십일 조 및 제십이 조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훈련 모두 지원 대상인데요. 자, 대부 조건 및 한도액을 살펴보면 연 일 퍼센트, 일 년에서 삼 년 거치, 삼 년에서 오 년 균등 분할 상환 조건입니다. 보증 방법은 근로자 신용보증제도를 이용하시면 되고, 대행금융기관은 기업은행입니다. 또 대부 한도는 월별 대부액은 오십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 일 인당 천만 원 범위 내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매월 훈련 실시 여부 확인 후에 분할 지급하는데요. 이 회차부터는 담당자가 자격 및 훈련 실시 여부를 조회 후 적격 처리하며 매월 십오 일에 어, 지원금이 입금이 됩니다. 자, 근로복지 서비스에 접속을 하시면 직업훈련 생계비 대부 신청, 또 일반 근로자 대부 신청, 생계비 지원 어, 아이콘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관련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번호 일오팔팔 공공칠오 번, 인터넷은 근로복지공단 근로복지넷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